전부를 넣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그 오늘 말씀은 그 두렙돈을 넣은 이 과부에 대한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헌금 이야기를 할 때 이제 말씀 보면은 그 두렙돈, 상대적으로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 자, 여기에 이제 사람들이 많은 초점을 맞추게 되는데, 어, 사실 이 말씀을 읽을 때는 딱 그, 어, 뭐라 그럴까요? 이, 음, 네, 사십일 절에서부터 시작되는 그 가난한 과부의 헌금, 자기 생활의 전부를 넣었다. 여기 이 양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 앞에 그, 어, 이야기가 어떻게 지금 어떤 방식으로 전개해 나가느냐, 이제 그것을 보는 게 중요합니다. 아, 지금까지 이제 십이 장에서 지금 말씀하고 있었던 것은 계속 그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의 그 그들의 이 종교 의식들, 종교 생활 가운데에 이제 열매가 없는, 열매가 없는 그들의 삶에 대해서 계속 지적을 하고 계셨습니다. 그 예수님께서는 먼저 성전에 들어가셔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시자마자 성전에 들어가셔서 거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환전상들 다 몰아내시고, 어, 그리고 이 제사장들과 어떤 벌써 그러니까 갈등이 지금 시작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를 찾는 곳, 그러니까 주님을 찾는 곳입니다. 이 찾는 곳을, 어, 강도의 굴혈로 만들었다. 예, 여러분, 하나님을 찾는 곳이 바로 기도하는 곳이죠. 어, 그 자리를 하나님을 찾는 게 아니라, 어, 그 뭐예요? 다른 것에 온통 마음이 뺏겨가지고 제사장이 심겨놓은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과 결탁을 해서 교회를 아주 더럽히는, 예, 성전을 더럽히는 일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셨고요. 그리고 나서 그 성전에서 나와셔서 베다니로 가실 때에, 그 성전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실 때에 성전 앞에 있었던 무화과 나무가 열매가 없는 겁니다. 근데 그 열매가 맺히지 않을 때라고 되어 있는데, 그 성경에 있는 말씀들을 자세히 살펴보시게 되면 무화과가 사실은 이 그 꽃이 없지 않습니까? 그 꽃이 무화과 그 안에 그 수정할 수 있는 꽃술 같은 것이 있는데, 그 열매를 맺으려면은 그 조그만한 뭐라 그럴까요? 뭐 봉오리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새싹 같은 것들이 나오는 그, 그, 그 작은 열매가 있습니다. 그 사실 열매라고 말하기는 좀 그런데, 근데 그 콩알만한 것들이 안 보이면 사실 그 해는 무화과의 열매가 맺히지를 않는 것이죠. 그런데 그 열매가 없음을 보고, 그 열매라고 하기에는 좀 뭐한 그 새싹, 조그만한 거, 새싹이라고도 해요. 좀 콩알 같은 거, 그게 보이지 않으셔가지고 주님께서 결국에는 열매 없는 무화과를 저주하셨는데, 그 성전의 성전 청, 청결함을, 청결을 다 깨끗게 하시고 나서 나오실 때에 그 무화과 나무가 정말 저주를 받아서 그냥 하루 만에 어, 말라 비틀어지게 된 것을 이제 보게 된 겁니다. 제자들이 어, 그것을 보고, 아, 주님, 그 저주하신 그 나무가 죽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이 그 열매가 없음, 그러니까 뭔가 어, 종교 의식은 행하고 종교 생활, 전 신앙 생활과 종교 생활과는 좀 구분하고 싶습니다. 어, 그, 어, 종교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러니까 도저히 그 행함 가운데 믿음의 열매가 없는 그러한 그때 당시 종교 지도자들에 대한 경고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서기관이 등장을 해서 예수님한테 묻습니다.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자, 그렇죠. 주님께서는 그래, 성경에 뭐라고 돼 있더냐? 예, 하나님을 내 마음과 지혜와 힘을 다하여서 생명 다해서 사랑하라 한 것이고, 어, 내 이웃을 사랑하시라 하셨습니다. 그래, 그 두 가지가 이제 하나로서 네가 잘 알고 있구나. 그걸 알고 있다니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가 않도다. 이 말씀을 하셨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에, 그 예배의 삶보다 더 현장에서의 삶을 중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것을 그 서기관이 말하는 것을 주님께서 보시고 하나님 나라와 가깝다라고 표현을 하셨는데, 어, 여러분, 그 예배의 현장의 삶이 중요한가, 우리의 삶의 현장의 삶이 중요한가, 어제 새벽에 함께 말씀 나눴지 않습니까? 결론이 뭐예요? 현장의 삶이 예배의 지금 이, 이 현장보다 삶의 현장의 삶이 중요하다는 말씀을 예수님께서 결론 내린 것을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무엇이냐면 행함이라는 거죠. 행함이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 이제 믿음과 행함에 대한 그런 개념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참되게 믿었으면 그것에 합당한 삶이 등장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믿음과 행함이라는 것을 가르칠 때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 행함은 믿음 뒤에 나오는 행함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행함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구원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 행함은 믿음 앞에 있는 행함이에요. 그걸 가지고는 구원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잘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참되고 진실되면 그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행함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나오는 행함을 말하는 것이지, 믿음 이전에 열심히 뭘 해가지고 내가 뭔가 잘 되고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런 행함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있어서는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그 믿음 가운데 그 앞에 것 행함, 내가 뭔가 어, 내가 열심히 뭐 그 걔네들이 맨날 기도하는 게 그거잖아요. 주님, 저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합니다. 십일조를 온전한 십일조를 합니다. 저는 저기 구석에서 기도하고 있는 바리 저기 세리와 같이 않게 해주신 것을 정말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것도요, 소리 높여서 소리 소리 지르면서 기도를 해요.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저기 있는 배, 바, 저기 세리와 같이 않게 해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요, 여러분 보실까요? 여러분 삼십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삼십팔 절 그리고 어, 삼십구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예수께서 가르치실 때에 이르시되 긴 옷을 입고 다니는 것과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회당의 높은 자리와 잔치의 윗자리를 원하는 서기관들을 삼가라. 아멘. 그러니까 이, 이 사람들은 계속 이제 그 본인이 존경받기를 원하고 항상 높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고 항상 뭔가 이렇게 뻐기고 다니고 말이죠. 무게감 있게 다니는 것을 좋아하는데 다 쓸데없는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성전 청결 작업을 하실 때부터 예, 무화과나무 저주의 이야기, 그리고 한 서기관이 와서 주님 앞에 어, 가장 큰 계명이 뭡니까 하신 질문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오늘 지금 이 헌금을 어, 설명하기 위한 그 전 단계로서 서기관들 또 바리새인들, 항상 높은 자리에 있기를 원하고 잔치 윗자리에 있기를 원하는 사람들, 일맥상통하는 겁니다. 다 같은 물줄기로 지금 다가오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과부의 두 렙돈 이야기도 이 논조가 앞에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부자들이 와서 헌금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게 되면 넉넉한 가운데에 그 일부를 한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예, 보시게 되면 사십사 절입니다. 또 같이 읽어볼까요? 자, 시작. 그들은 다 풍족한 중에서 넣었거니와 이 과부는 그 가난한 중에서 자기의 모든 소유 곧 생활비 전부를 넣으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 그래서 여러분, 이 부자들은 넉넉한 중에서 일부를 넣었지만 과부는 가난한 상황 속에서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넣었다고 말씀하시는데, 어, 여러분, 이 두 렙돈이라고 하는 것, 그 과부가 어, 사실은 하루 벌어서 어, 하루 생활하는 것인데, 이 여성으로서 이 두 렙돈 버는 것도 쉽지가 않죠. 그런데 이 한 고드란트를 넣었다는 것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넣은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부자는 아무리 많은 것을 바쳤다고 할지라도 그것은 그 많은 재산 중에 일부지만 그 여인은 자신의 전부를 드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앞에서 계속 내려오는 그 예수님의 기술하시는 어떤 방법이라든지 지금 사역하시는 논조와 다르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보건대 종교 지도자들의 그 드리는 행위, 드리는 행위가 참 보면 대단해 보이지만, 정말 대단해 보이지만 결코 대단치 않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종교 지도자들의 행, 행동하는, 한마디로 지금으로 말하면 뭐 목사라도 말할 수 있겠지만 이걸 꼭 종교 지도자 하니까 목사에게만 적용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건 다시 말해서 종교 생활로 인해서 수많은 세월 동안 내가 쌓아놓은 곳이 있어가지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 주님, 제가 이만큼 그래도 믿음 생활하면은 잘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생활, 신앙생활 잘 한다고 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헌신이라면 이 정도는 해야지, 봉사는 이 정도는 해야지. 참 대단해 보이지만 결국 주님의 눈에 보기에는 대단한 게 아니다. 그 오히려 그 가난한 과부, 그 가난한 과부가 오히려 더 대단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제 비교 방식인 것입니다. 여러분, 조금 더 깊이 생각을 해보면 얼마나 많이 헌금했는가, 뭐 두 렙돈이면 자기 생활비의 전부를 넣었다 해서 그 어떤 양으로 헌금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본질적으로 말씀하려고 하시는 것은 헌금 자체가 아니라 그 부자들과 이 가난한 과부의 태도를 비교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가난한 과부는요, 두 렙돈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더 많이 드리지 못한 죄송한 마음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아, 주님, 제가 이거밖에 드리지를 못합니다. 그 과부가 혹시 생각하기를, 아, 주님, 제가 가지고 있는 생활비 저는 전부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렙돈 되게 작은 거지만 저 부자들보다 저는 더 큰 것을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가지고 있는 전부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laughs> 생각하시면서 헌금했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죠.
그렇게 그, 그런 태도를 가지고 있지 않았을 거예요. 주님, 저는 부족합니다. 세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저는 죄인입니다. 세리가 성전에 나와서 기도할 때 너무 부끄러워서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했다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부자들은 결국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만큼을 주님께 드립니다. 한 바리새인이 말합니다. 하나님, 저는 일주일에 두 번 금식하는 사람이에요. 온전한 십일조 합니다. 저기에 있는 세리보다는 뭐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사는 사람입니다. 이 정도로 주님 앞에서 헌신하고 있으면 된 거 아닙니까, 주님? 어딜 가나 이렇게 높임을 받으려고 하고 있죠. 여러분, 비교하는 태도로 두 렙돈 드린 과부는 그런 식으로 하나님께 드리지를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가진 것이 없기 때문에 겸손했겠죠. 더 드리고 싶지만 그럴 수 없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물질적으로는 도저히 내가 어떻게 하나님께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 상황 때문에 겸손함으로 하나님께 드렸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초부터 종교 지도자들과 부자들은 스스로 높아지기를 원했고 알아봐 주기를 원했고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느냐가 중요했고, 그래서 거리에서나 시장에서나 회당에서나 항상 상석에 앉기를 원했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높이 평가받기를 원했다는 것이죠. 이들의 태도를 보면은 과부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 거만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 많은 것을 드렸다고 할 수는 있겠지만 하나님 앞에서 보이고 있는 이들의 태도는 결코 용납할 수가 없는 겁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는 과정에서 자신의 머리를 들고 내 어깨를 들썩들썩거리면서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결국 이 지금 두 렙돈 드린 여인의 이 헌금에 대한 이야기는 헌금의 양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태도의 문제입니다. 예수님이 그걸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비교 방법은 내가 무엇을 헌신하느냐, 내가 얼마나 헌신하느냐가 아니라 하나님을 지금 존중히 여기는가, 그 존중히 여기는 태도가 있는가, 지금 그걸 보시는 것이죠. 그럼 지금까지 말씀을 함께 나누었던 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의 계속 마가복음 십이 장에서 등장하는 내용들 보면은 다 뭐 겉으로 보기에는 대단해 보이지만 대단한 게 전혀 아니었다. 대단한 게 아니었다. 오히려 이 과부 한 사람이 두 렙돈을 드리는 이 행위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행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꾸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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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이라고 하는 거기에 초점을 맞추거든요. 신앙생활 할 때 내가 이거 했어, 내가 저거 했어, 내가 이걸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what이 아니라, 제가 우리가 함께 말씀을 계속 나누지 않습니까? being이라고 해요. being.
주님 앞에 어떤 존재냐 이것이요. 네, 주님 앞에 어떤 존재냐. 그 과부가 두 렙돈을 드린 것도 그 양으로 자꾸 초점 맞추지 마세요. 그 여인의 마음이 어땠겠냐 이 말이에요. 아, 주님, 저는 생활비 전부를 드렸습니다. 적어도 저 사람보다 낫습니다. 이런 마음의 태도로 있었겠냐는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낮아진 자세로 있을 수밖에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그 태도가 중요한 것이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 있는 태도, 또한 사람들 앞에 서 있는 태도입니다. 나는 잘하고 있다. 나는 그래서 인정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나는 존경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 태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 what으로 자꾸 따지고 보면은 저평가되는 겁니다. 주님 앞에서는 저평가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과부의 태도를 높이 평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한 구절 좀 살펴보겠습니다. 미가서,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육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 미가서입니다. 구약성경 음, 네, 천이백구십오 페이지입니다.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하나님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이걸 보실까요? 여기서도 보시게 되면 무엇을 드릴까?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지난주, 아, 지난 어제 말씀 나눴을 때, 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올려드리는 모든 제물보다 더 낫습니다라고 하는 서기관의 고백을 여러분 기억하시죠? 어떤 예배의 현장보다 삶의 현장이 더 중요하다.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누는데 여기서도 말씀 마찬가지입니다. 보세요. 계속 이 그 미가 선지자께서 맨 처음에 주님 앞에 이제 고민거리, 물음표는 뭐냐면 what이었어요. What? 내가 뭘 가지고 나갈까?
일 년 된 송아지, 가장 값진 그 번제물, 그 깨끗한 그 송아지를 가지고 나아갈까? 내가 천천의 숫양을 가지고 나갈까? 아, 강물 같은 기름을 주님께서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올려드릴까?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자꾸 what이에요, what. 뭘 드릴까? 뭘 드릴까? 예, 그 마음 중요하죠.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게 뭡니까? 육 장 팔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육 장 팔 절이 자, 보세요. 잘, 잘 읽어보셔야 됩니다. 이거 문학 공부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laughs> 국어 공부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 육 장 팔 절을 보시면 이게 what에 가깝습니까? 아니면 being에 가깝습니까? 이건 being이에요. 존재예요, 존재. 그 사람의 존재를 말하는 겁니다. 내가 뭘 할까라고 했을 때 결론은 뭡니까? 주님과 가까워지는 그 삶을 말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야. 함께 있는 것을 그걸, 그걸 주님께서 원하신다. 현장에서의 삶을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물론 여기 정의를 행한다, 인자를 사랑한다는 것을 what으로 볼 수 있겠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what이 아니에요. 이것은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존재론적으로 주님과 가까워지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까워지는 삶. 주님과 친밀해지는 삶을 원하시는 거예요. 주님과 친밀해지는 삶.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께서 보시는 시선과 비교하시는 방법을 우리는 빨리 알아차려야 됩니다. 내가 주님 앞에 무엇을 가지고 나아갈까? 예, 그것은 당연한 심정이죠. 왜냐하면 향유병 올려드린 그 여인의 이야기 아시지 않습니까? 예, 옥합. 근데 사실 그 옥합을 드릴 때 말이죠, 이 여인이 옥합에 집중했을 것 같습니까? 아니면 그것을 깨가지고 올려드리는 예수님께 집중했을 것 같습니까? 예수님이죠. 옥합은 예수님께 나아가고자 하는 어떤 매개체이지 마지막 핵심은 뭐냐면 주님입니다. 그 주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을 가지고 발을 씻기지 않습니까? 이게 뭐냐면 무엇을이라고 하는 그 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실 하나님과의 관계와 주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서 있으며 그리고 빙으로서 내가 주님과 어떤 만남과 관계를 맺어갈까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지, 그냥 향유옥합, 향유옥합. 그러면 나는 얼마나 큰 향유옥합을 드려야 될까? 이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나 바리새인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자꾸 향유옥합, 그 그쪽이에요. 그쪽. What, what. 나는 이만큼 했습니다. 난 저만큼 했습니다. 내가 이만큼 했기 때문에 나는 예, deserve it. 나는 걸, 그럴 만한 가치가 있는 사람입니다. 난 자격이 있습니다. 결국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 앞에 자격을 어떻게 논합니까? 자격 논할 수 없어요. 두 렙돈도 자꾸 거기에 초점 맞추지 마십시오. 전부를 드렸다. 거기에 초점 맞추지 마시고 이 여인이 하나님을 향한 태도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주님 앞에. 태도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 그 배우는 것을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이 무엇을 가지고 왔는지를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기보다는 그것을 가지고 왔을 때 그 심령이 어떤 태도였는지를 중하게 여기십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이 봉사를 하고 있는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가? 도대체 이 주목사가 어떤 마음으로 설교를 하고 있는가? 도대체 이 권사님이 무슨 마음으로 이 새벽을 깨우고 있고, 도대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올 때 금요 예배를 올려드리면서 도대체 이 집사님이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 우리 하나님께서는 권사, 집사, 목사죠. 님이 아니라 주님께서는 그거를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뭘 가지고 왔는지에 대한 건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 안에 마음이 담겨 있으니까. 그러나 그 덩어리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있는 그 사람의 그 마음의 그 가치를 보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 이러한 신앙인과 예배자들이 가득 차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미가서 육 장 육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일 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우리 음악에 맞춰서 하나님, 주님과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무엇을, 무엇을 올려드릴까? 내가 무엇을 얼만큼 드렸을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관계 속에서 우리가 우리의 존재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겸손히 주님과 함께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음악에 맞춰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